우리 중학교는 6학기가 있으니까 이 얘기 기억나니? 오케이, 한 번 더 하자. <clears throat> 수학 내용이 이렇게 연결 안 된다 그랬지. 수학 내용이 이렇게 1학기 것들끼리 연결이 되고 그 다음에 2학기 것들끼리 연결이 돼요. 요 1학기 때 배우는 수학을 우리가 이제 대수학이라고 한단 말이야. 태교는 처음 듣나? 여기에 이제 포함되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어떤 수에 대한 학문. 그래서 여러분들이 1학년 1학기 때는 뭘 배우셨냐면 정수와 유리수라는 걸 배웠고요. 새로운 숫자를 배웠으니까 이제 연산 법칙들을 배웠지. 연산 방법들을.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그 다음에 이제 2학년 1학기 때는 여러분들이 뭘 배우셨냐면은 순환소수를 배웠어요. 이 순환소수를 배움으로써 유리수라는 개념이 완성됐지. 그 다음에 3학년 1학기 때는 이제 무리수라는 개념을 배워가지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 실수에 대한 개념을 완성시킬 거예요. 모르는 숫자를 알아내는 방정식이라는 학문. 그래서 여러분들이 1학년 1학기 때는 1차 방정식을 배웠고요. 그 다음에 2학년 1학기 때는 연립 1차 방정식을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부등식, 모르는 숫자의 범위를 알아내는. 이거 이제 2학년 1학기 때 여러분들이 이런 부등식을 배웠지. 맞지? 좀 더 나아가서 함수를 배웠어요. 1학년 1학기 때 배운 함수 2개, 그 다음에 2학년 1학기 때는 이 정비례 그래프를 조금 더 발전시켜서 1차 함수라는 제목으로 배웠지. 벌써 다 까먹지 않았지, 그지? 기울기, y절편, 기울기의 정의 이런 거 다 기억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이제 3학년 1학기 때는 2차 방정식하고 2차 함수를 배울 겁니다. 얘가 이제 중학교 수학이랑 고등학교 수학을 관통하는 아주 중요한 이론이에요. 그치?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수학이 이렇게 완성이 돼 있는 거야. 맞지? 그 다음에 이제 2학년 2학기 걸 배워야 되는데 2학기들 것끼리 내용이 연결된다 그랬잖아. 여기 나오는 게 이제 기타 등등인데 이 기타 등등이라 하면 기하학, 도형을 다룬다 이런 거야. 그 다음에 통계학이 있어요. 그럼 2학년 2학기 기하학을 우리가 지금부터 배울 건데 그러려면은 1학년 2학기 때 했던 기하학을 조금은 기억하고 있어야 되잖아. 맞아? 다 기억하고 있을 필요는 없는데 내가 지금부터 용어를 툭툭 던져볼 테니까 기억이 나나 안 나나 한번 봐봐.
기억나니? 네. 짜증나네. 아, 카메라를 하나 사야겠는데? 괜찮아요. 야, 그래, 얘기 좀 해줘라. 그런 거. 봐봐. 너네 초등학교 때 원넓이 이렇게 했단 말이야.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그지? 이제 그렇게 외우면 안 돼. 문자로 외우는 거야. 입으로. 2파이R. 파이R 제곱. 됐죠? 오케이. 그 다음에 입체도형을 배웠어. 입체도형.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기둥들은 부피 구하는 공식이 똑같은데.
밑넓이 곱하기
그렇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뿔들은 부피 구하는 공식이 똑같은데.
2 곱하기 3.
잘 기억하고 있네. 그 다음에 여기에 추가해서 배운 게 이제 뭐 겉넓이가 있긴 한데 겉넓이는 밑넓이들하고 옆넓이들 다 더하면 되니까 내가 굳이 언급하진 않을게. 대신 구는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구겉넓이랑 구부피 어떻게 구해? 그래, 부피를 기억하고 있고, 특이하게. 그럼 구 겉넓이는 여기 3 없애버리면 돼요. 이렇게 외워. 4파이 R제곱. 됐어? 여기 3 없애면서 여기 지수 하나 다운시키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2학년 2학기 때 뭘 배우시게 되느냐? 이미 우리가 맨 뒤에 있는 닮음하고 피타고라스를 조금 제외해놓고는 거의 다 배우긴 했거든? 자, 요렇게 그냥 간단해. 삼각형, 사각형. 그 다음에 합동의 연장선상인 닮음. 그 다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하나 배우고. 여기까지가 기하학이야. 자, 그럼 통계학은 뭐 배웠었는지 한번 기억해 볼게. 근데 하기 전에 통계학이 왜 중요하니? 이 통계 왜 하는 거야? 그런 거 좀 생각해 봤니? 아니, 내 키가 큰지 작은지 궁금해. 응? 석준이 너 키 몇이야?
161.
161이야? 네 키가 네 또래에 비해서 작은지 큰지가 궁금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또래 키와 비교를.
그래, 그럼 자료가 있어야 되잖아. 이게 통계야. 통계라는 거는 자료들을 분석해 놓은 거잖아. 맞아요? 그럼 자료들을 분석하려면 맨 처음에 뭐 해야 되는 줄 아니? 그래, 수집하고 조사해서 분류해야 돼. 그지? 그렇게 분류만 해놓으면은 일단 한눈에 보긴 쉬운데 아직 통계학적이지 않아. 그래서 여기서 가장 여러분들이 통계학적으로 사용하는 대표값이 뭐가 있냐면 평균이야.
음,
그지? 중학교 1학년 애들 딱 조사해가지고 평균만 내놔도 내 키가 작은지 큰지 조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맞죠? 자, 그래가지고 통계학의 기초, 자료를 분석 수집하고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1학년 2학기 때 배운 게 뭐게? 진짜 잘 기억 안 나지?
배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도수분포표, 히스토그램 이런 게 있었는데. 맞아? 얘네들이 다 뭐야? 자료를 정리하고, 자료를 수집해가지고 정리해 놓는 거지. 그럼 도수분포표와 히스토그램의 장점을 만약에 물어보면 너희들은 뭐라고 대답하면 되는 줄 알아? 오, 기억하고 있어. 한눈에 알아보고 싶다. 그냥 이거예요. 됐죠? 그리고 도수분포표를 여러분들 평균도 좀 구해보셨고. 됐니? 그 다음에 이제 2학년 2학기 때 배우는 통계학에는 뭐가 있냐면은 이제 경우의 수랑 확률을 배워. 그리고 이런 자료의 정리 방법, 그 다음에 이 경우의 수와 확률이라는 개념들을 이용해서 이제 3학년 2학기 때 대표값과 산포도라는 걸 배웁니다. 이러면 이제 너희들도 어떤 수치적인 변량들을 조사했을 때 걔네들 통계할 수 있어. 이제 우리 대한민국 중고등학교 학생들은 이제 통계학에 대한 어떤 개론을 좀 배웁니다. 됐죠? 공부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좀 다른 수학들이랑 분리하는 느낌으로 알고 있으면 좋아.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 오늘부터 뭐 시작할 거예요? 삼각형 시작할 거예요. 이등변 삼각형. 갑시다. 자, 나 오늘 첫 수업이니까 이런 얘기를 좀 할 게 많은데, 얘들아, 수학이 뭐야? 수학이 뭐게? 뭐 여러 가지 정의하는 방법이 있겠지만은, 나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언어예요, 언어. 수학은 언어입니다, 언어. 니들이 아메리카를 가가지고 한마디도 못해도 칠판에다 이걸 쓰잖아? 그럼 미국 애가 와가지고 이렇게 적는다니까? 맞아요? 그럼 언어가 통하려면 여러분 약속이 있어야 돼. 이걸 1이라고 하자라는 약속이 필요하고, 이걸 2라고 하자는 약속이 필요하고, 이 연산의 의미 이런 것들이 필요하잖아. 그치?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학을 맨 처음 공부하실 때는 어떤 단어를 맨 처음 들어갈 땐 용어와 기호의 정의에 대해서 반드시 공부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첫 단원 이름이 이등변 삼각형이거든? 그럼 우리 이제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부터 봅시다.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자, 여기다가 별표를 빡 치시고 올려서 정의라고 적어. 도형에서는 각 용어마다 그 용어를 지칭하는 정의가 딱 한 문장씩 있어요. 얘를 다 외우셔야 돼요. 정의들은 다 외우셔야 됩니다. 근데 이거 말고도 이등변 삼각형은 성질이 많거든요. 자, 일단 용어 정리부터 갑시다.
이 위에 있는 각을 우리가 꼭지각이라고 하는데, 자, 이 꼭지각을 2등분해서 선을 내리잖아? 그러면 이 왼쪽에 있는 삼각형이랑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이 같은 길이를 하나 가지고 있고 같은 각을 하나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AH를 공유하고 있어요. 얘 둘이 합동입니다. 그럼 그 결과 이 180도도 2분의 1씩 나눠 가져야 되니까 90도, 90도가 되는 거고, 여기 있는 BH와 CH도 길이가 같아요. 이걸 말로 한번 써볼게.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을 2등분도 하는데 수직으로 만나요. 우리가 이런 걸 수직 2등분 한다라고 표현하죠. 여기까지 괜찮아? 반대로 밑변에서 수직 2등분선을 올리면 저 꼭지각을 2등분합니다. 그럼 꼭지각을 제외하고 나머지 각도 두 개가 남았잖아. 이 두 개의 각을 우리가 밑각이라고 해요. 그래서 두 밑각의 크기가 같아. 합동이니까. 여기까지 됐어요? 자, 이 문장이 여기 있어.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해가지고 이등변 삼각형의 두 밑각의 크기는 같다. 당연히 별표고요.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밑변은 수직 이등분한다. 이것도 당연히 별표고, 이 밑에다가 이 문장 적으세요. <laughs> 그 다음에 성질을 여러분 다른 말로 정리라고도 하니까 이것도 좀 적어두세요. 정리. 근데 오랜만에 쓰니까 글씨도 진짜 못 쓴다. 자, 두 문장 다 참이야. 근데 차이는 있어. 잘 들어. 위에 건 정의, 밑에 건 성질 또는 정리라고 불러요. 자, 정의랑 정리를 구분하실 줄 아셔야 되는데 정의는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뭐야? 정리, 성질. 대체. 이래서 정의들을 다 외워야 돼요. 좋습니다. 자, 필수 예제로 오셔가지고 1번, 3번 풀어봅니다. 자, 갑니다. 이 X의 크기를 구하는 건데 180도에서 76도를 뺀 다음에 얘네들이 나눠 가져야 되니까 2로 나눠주시면 되죠. 그렇지? 이렇게 해결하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3번이 증명 문제인데요. 이 증명이라는 과정은 수학적으로 정의를 이용해서 성질이나 정리를 도출해내는 과정을 증명이라고 해요. 이렇게? 한번 해보자고. 자, ABC에서 AB랑 같은 게 뭐니? AC죠? 그 다음에 ABC에서 BC의 중점을 D라고 하면 AB랑 같은 게 뭐냐? AC. 그 다음 BD랑 같은 게 뭐니? CD죠. 그 다음에 공통이라는데 이 공통은 비교할 두 개의 대상이 필요해요. 첫 문장에 나와 있습니다. ABD랑 ACD를 비교하라 그랬어. ABD랑 ACD를 비교하라 그랬어요. 공통인 변이나 공통인 각을 물어보는 거거든. 두 삼각형이 가지고 있는 공통변 있니?
네.
누구야?
A D
변 AD. 자, 그럼 지금 뭐 증명했냐면 여기서 변 증명했네. 여기서도 변 증명했네. 여기서도 변 증명했네. 그럼 합동 설명할 때 여기다가 뭐라고 써야 돼?
S S S.
됐죠? 그러므로 각 B랑 각 C랑 같은 겁니다. 5번 날리시면 되겠죠? 됐니? 오케이. 자, 그 다음 종이 접기 해야 돼. 넘겨봐. 8번에도 있고 9번에도 있죠? 저는 8번으로 하겠습니다. 이 종이 접기는 중학교 1학년 때 등장해서 중학교 3학년까지 너희들을 괴롭히는 거거든. 이제는 어느 정도 가이드라인이 있어야 돼요. 기억해라. 접은 각이랑 같은 길이를 찾아야 돼요. 이 두 개만 기억하고 있어도 접근하기가 편해. 자, 접은 각이라 하면 뭐냐면 지금 이 AC를 접는 선으로 해서 이 왼쪽에 오른쪽에 있던 그 종이 부분을 AC를 접는 선으로 해서 이렇게 접어놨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여기 있는 각 보이니 얘들아? 이 각은 원래 여기 있던 각이야. 맞아? 사라진 각은 새로 생긴 각이랑 길이가 같아야겠죠. 크기가 같아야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 다음에 이 직사각형의 성질에 의해 엇각도 좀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얘랑 여기가 엇각이에요. 맞죠? 그 결과 A, B, C 삼각형은 밑각의 크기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여기 길이 5라 그랬으니까 여기도 5입니다. 이렇게 찾으시는 겁니다. 이해돼? 잘 들어. 종이를 접으면은 사라지는 각이랑 새로 생기는 각이 생겨. 접은 각 찾아놓고 엇각 찾으면 돼. 됐죠? 넘기자. 자, 그 다음에 이제 1강 금일확인학습이라고 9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죠? 그게 숙제입니다. 오늘 수업 끝. <laughs> 오늘 수업 끝. 진짜요.